안녕하세요, 허니와하비입니다. 오늘은 10월 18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1시 정도 됐는데 제가 오랜만에 백야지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충주호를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작년부터죠. 작년부터 이제 충주호가 물을 빼질 않아서 도저히 워킹 구간이 나오질 않아. 힘들게 힘들게 좀 들어가서 낚시를 해봐도 배스 사이즈가 진짜 저수지 사이즈보다 못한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영상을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잠깐 시간이 나서 집 근처에 있는 용계저수지에 제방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좀 피네스한 낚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랜만에 영상 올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영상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낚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야지 제방은 이 또 도깨비씨가 엄청나게 창궐을 해버렸네요. 와, 이거 또 잘못 내려가면 또 이제 도깨비씨의 숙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아무리 잘 내려가도 이 붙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일단은 오늘 첫 채비로 제가 이제 다운 샷을 사용할 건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긴 옷을 입고 있죠. 날씨가 그만큼 많이 추워졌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만 지금 물속 상황은 늦가을은 커녕 초가을에도 안 들어선 것 같아요. 애들이 너무 만수가 되다 보니까 갈 데가 많아서 그런지 큰 녀석들은 거의 만나기 힘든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조금 피네스하게 작던 크던 좀 마리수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나와서 이제 어이구야. 이제 또 멘트를 신경 쓰다 보니까 옆에 나무 늘어진 걸 확인을 못했네요. 자, 이렇게 백도 내보고, 백이야 뭐 금방 풀면 되죠. 오늘의 목표는 딴 거 없습니다. 그냥 지금 다들 저수지 낚시가 굉장히 힘들다고 하시잖아요. 저도 이제 충주댐을 계속 들어가 보니까 댐권도 낚시가 굉장히 힘들어요. 고기가 나오긴 하는데 뭐 그렇게 잘 나오지도 않고 어쩌다 한두 마리 나오는 것도 사이즈가 댐인데도 불구하고 2자 막 2자 중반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저수지권에서 한번 오늘 마리수랑 좀 사이즈도 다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finesse하게 장비 운영을 해보기 위해서 이제 베이트 L대랑 콩디시 50번을 들고 나왔습니다. 라인은 카본 6LB고요. 일단 제방권 쪽으로 제일 먼저 온 이유는 지금 올해 원래 물이 빠져도 벌써 빠졌어야 되는데 물을 빼질 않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태풍 때 밀려왔던 structure들이 물 수몰나무나 이런 것들이 제방 쪽으로 많이 밀려와 있어서 아무래도 이런 제방 쪽 structure에 이제 익숙해진 애들이 좀 붙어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방 쪽으로 컨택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백야지는 turnover가 끝난 것 같아요. 왔습니다. 빠졌나? 아, 지금 바이트를 받았는데 챔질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작은 녀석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첫 캐스팅만에 바이트를 한번 받았습니다. 근데 굉장히 작은 녀석이었던 것 같아요. 강하게 때리긴 했지만 입걸림이 안 됐습니다. 자, 지금 백야지는 turnover가 끝난 것 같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뭐 완전 흙탕물이었다고 하는데 지금 봤을 때 물도 그렇게 흙탕물은 아니고 뭐 굉장히 예전 색깔만큼 깨끗한 편입니다. 자, 제가 오늘 낚시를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최대한 많은 마리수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큰 사이즈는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사이즈 큰 애들은 제 생각에는 이 물 가운데 그런 채널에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작은 녀석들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자, 왔습니다. 아, 역시나, 아, 빠져버리네. 사이즈가 굉장히 암담합니다. 지금 나오는 사이즈가 올라오다 빠졌는데 2자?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확실히 사이즈가 작은 배스들이 있다 보니까 입질은 잘 들어오는 편인데 입걸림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작은 녀석들이네요. 와, 저거 한 마리 잡고 웜이 이렇게 찢어지면 안 되는데. 지금 제가 던지고 있는 방향 쪽으로는 수초가 굉장히 많이 물속에 잠겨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수초 사이에는 좀 작은 녀석들이 많이 껴있는 것 같으니까 수초 바깥쪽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이 딱 사람 하나 내려와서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요 캐스팅할 때 조금 신경을 안 쓰면 스타트 백을 맞이할 것 같아요.
입질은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들어오네요. 자, 이번에는 포인트를 취수탑 쪽으로 한번 옮겨봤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아래는 수심이 굉장히 깊고 앞쪽으로는 이제 shallow 쪽에서 올라오는 구간이라서 아마 배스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먹이 사냥하기에는 지금 최적의 포인트일 것 같아서 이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자, 여기서는 프리리그를 이용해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물이 만수가 되고 나서 작년부터 느끼는 건데 고기가 나오는 특정 때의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좀 많이 빠지면 그렇게 특정 시간 따로 없이 그래도 낱마리라도 좀 나와주는 편이었는데 이렇게 만수가 되면은 특정 시간대에만 고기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왔습니다. Come on! 와, 여기도 숏 바이트 사람 환장하게 하네 진짜. 와. 자, 여기도 지금 입질이 들어와서 챔질을 바로 했는데 숏 바이트가 났습니다. 와, 오늘 진짜 배스한테 엄청나게 농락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웜도 숏 바이트가 날 정도라는 건 굉장히 작은 개체가 아닌가. 수심이 좀 나오기 때문에 라인을 많이 줘야 됩니다. <coughs> 자, 지금도 왔는데 지금 보시면 라인이 꾹꾹 들어가죠. 자, come on! 왔습니다. 아, 뭐야, 또 감았어? 야, 사람 환장하게 하네 진짜. 와, 입질 후에 그냥, 와, 이거 씨. 참. 와, 오늘 미치겠네 진짜. 엄청 약 올리네 이것들이. 좀 풀릴 때까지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저 안에서 마른 것 같아요. 고기는 달려 있는데. 아이씨, 어떻게 물고 들어간 거야?
야, 오늘 진짜 챔질이 빠르면 미스 바이트, 기다렸다 먹이면 어디 감고, 좀 환장하겠네요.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요 오늘. 확실히 지금 물속에 수몰나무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챔질이 늦으면 감아버리고, 챔질이 빠르면 숏 바이트 나고, 이제 지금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지금 이 손실이 엄청나네요 진짜. 웜, 바늘, 텅스텐 지금 몇 개를 떨궜는지. 이제 배스 한 마리 얼굴 보기가 굉장히 빡세네요. 와, 웜도 하나 남았네. 아, 자, 지금도 왔습니다. Come on! 아따. 야, 요만한 거 잡아보겠다고 내가. 참. 와. 자, 오늘 백야지에서 나온 첫수입니다. 첫수인데 요만한 거 잡아보겠다고 제가 지금 엄청나게 <laughs> 많은 채비 손실과 멘탈이 같이 무너져 버렸네요. 자, 그래도 오늘 한 마리 했습니다. 왔습니다. Come on! 야, 여기 하나, 둘, 셋, 우라차차차차차. 자, 두 마리째 프리리그를 이용해서 지금 제방권 이제 shallow로 올라가는 구간, 어이 차가워. 이제 깊은 데랑 얕은 데가 만나지는 그런 지점을 공략을 하니까 작지만 요런 녀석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쪽은 커버가 조금 더 굉장히 빽빽해요. 지금 이런 데에서는 사이즈가 좀 큰 게 나와줘야 좀 제대로 된 패턴인데, 올해는 진짜 도무지 이제 큰 사이즈가 어디 간지 도통 모르겠습니다. 2차 브레이크 라인에 있을 것 같긴 한데 2차 브레이크 라인까지 캐스팅이 되지도 않고, 충주는 물을 뺄 생각을 아예 하질 않아서 들어갈 수도 없고. 왔습니다. 우와, 이거 그냥 물고만 있네. 뜬다, 뜬다. 안돼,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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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그래도 오늘 잡은 것 중에서 그나마 가장 사이즈가 좋네요. 아, 이 녀석은 그냥 뭐 물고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제 액션을 주니까 뭔가 느낌이 밑걸린 것 같진 않아서 챔질을 해보니까 달려 있었습니다. 이 녀석은 강제 제압을 하면 안 되고 확실히 힘을 빼준 다음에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6LB라서 공기 좀 씌워주고, 자, 라인 잡고 천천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라, 올라와라, 올라와라. 와, 라인도 쓸려 있네요. 자, 그나마 오늘 잡은 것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좋은 녀석이네요. 이제 설명을 계속 드리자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취수탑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렇게 이제 깎아지는 직벽까지는 아니고 약간 행어보 밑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대각선으로 뻗어나가는 그런 구역이다 보니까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 바싹 붙어있진 않아요. 지금 배스가 바싹 붙어있진 않고 얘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공간에서 반응을 하는데, 지금 그 공간이 만수가 되니까 어딘지 몰라서 지금 최대한 붙여서 끌고 오고는 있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지금 저쪽 붙은 데서부터 한 2m 정도까지는 큰 반응이 없었어요. 그리고 조금 이제 깊어져서 라인이 떨어지는 걸 확인했을 때 그나마 오늘 제일 괜찮은 사이즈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 녀석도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그래도 30은 되는 녀석이 하나 나왔네요. 제 생각에는 한 10월 중순이나 말 정도 되면은 한 번은 폭발적으로 나오는 그런 시기가 올 것 같아요. 그 정도가 돼야 이렇게 만수가 됐을 때 애들이 확실히 익숙해져서 먹이 활동을 진짜 빵빵 해줄 것 같습니다. 자, 최대한 직벽적으로 붙여서 캐스팅하고 제 쪽으로 이제 끌고 오면서 점점 깊어지는 거죠, 웜이.
왔습니다. Come on! 뛴다. 뛰지 마. 아, 얘도 사이즈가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네요. 요 치스탑에서 낚시하실 때 이 낚싯대로 요런 녀석 올리다가 저렇게 바늘 털어버리면 낚싯대 그냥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바늘털이 안 할 정도로 힘을 완전히 빼주신 후에 라인 잡고 끌어올리셔야 돼요. 그렇지. 저는 지금 L대라서 무조건 어지간하면 라인 잡고 끌어올려야 됩니다. 아, 이 녀석은 아까 녀석보다 좀 작긴 한데, 털지마. 라인 꼬우지마. 내 라인 엄청 꼬인다. 자, 그래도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자, 왔습니다. Come on! Come on! 이리와. 아, 역시 아까랑 좀 비슷한 사이즈가 나왔어요. 요번에도 한 3자 정도 되는 녀석인데, 이쪽 어디에 지금 schooling이 돼 있는 걸 수도 있고, 왜냐면 지금 계속 비슷한 사이즈가 3마리 연속으로 나왔다는 건 얘네가 이제 schooling일 확률이 있어요. 왜냐면 지금 나오는 위치도 거의 비슷하고 비슷한 사이즈가 나온다는 건 아무래도 schooling이지 않을까 의심이 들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 지금 3마리째 한 포인트에서 잡았습니다. 자, 힘 좀 빠졌니? 안 뛸 거야? 올라오자. 그럼. 올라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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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자. 자, 자, 3마리째 같은 포인트에서 잡은 백야지 배스입니다.
왔는데 어째 또 Come on! 아, 작다. 뭐야, 블루길이야? 오, 오, 아니, 블루길이 오늘 잡은 배스보다 커요. <laughs> 야, 저거를 정업을 한다고? 블루길이? 와이드 갭을 정업을 했다고? 야, 순간 지금 수면으로 완전히 떠오르기 전까지는 배스인 줄 알았습니다. 와, 와, 지금 배스인 줄 알았어요, 저는. 아, 등가시 세우지 마. 아파, 너 찔리면. 야, 이걸 정업을 했어? 너 블루길인데? 와, 블루길 빵이 지금 정업을 해서 나왔습니다. 3인치 웜을. 야, 대단하다. 오늘 지금 한 3시간 정도 열심히 백야지에서 낚시를 해봤습니다. 지금 여기 정면에 보이시는 취수탑에 올라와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지금 shallow권에서 숏 바이트가 굉장히 많이 났고, 그래서 이제 숏 바이트 와중에 한 마리를 잡았더니 너무 사이즈가 안 좋고, 그래서 약간 이제 깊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올라탈 수 있는 구간을 한번 와봤습니다. 그래서 취수탑에 들어왔는데, 취수탑에서는 운이 좋게 그래도 배스 한 세네 마리 만나기는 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이렇게 만수가 된 저수지가 작년부터인가 이렇게 이제 가을에 물을 안 빼고 이렇게 만수가 돼버리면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특히 이제 사이즈가 확 줄어들게 되다 보니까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충주호에 들어와서도 배스를 이제 잡기는 잡았는데 너무 사이즈가 작아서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가 이제 많이 지연되고 마땅히 쓸 영상도 없어서 오늘은 좀 짠낚 개념으로 한 3시간 정도 백야지에 나와서 낚시를 해봤는데, 그래도 한 3자 정도 되는 녀석들 세네 마리 만나서 그냥 배스 냄새라도 맡고 철수하게 됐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다시 또 땡권으로 들어갈 건데요. 땡권에서 또 이제 고기가 안 나오면 또 영상 업로드가 이제 또 늦춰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분이라도 기다려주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최선을 다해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좀 많은 응원과 구독과 좋아요도 좀 많이 좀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꼭 그렇게 구독을 안 누르고 가야 속이 후련했냐?